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주상담사 사주세요입니다. 네, 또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댓글로 계묘일주 좀 한번 해주세요 이런 얘기가 있어서 사주의 가치를 더해서 저는 사주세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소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지만 아직 소통할 수 있어요. 네, 훗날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네, 많이 성장하면 뭐 저는 좋겠지만 그때는 또 이게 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소통이 가능할 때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이렇게 요청하시는 거에 대해서 또 영상으로 만들 수 있다라면, 네, 뭐 저도 그게 즐거울 수 있죠. 네, 서론이 길었는데 오늘은 계묘일주론, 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해서 요거 12운성 표죠? 12운성 에너지. 네, 요거 살을 제가 좀 삐딱선 쳐서 사 요 정도 에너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일단은 일주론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clears throat> 계수가 어떤 녀석인가 봐야겠죠. 첫 번째, 계수는 어떤 애야? 계수 일간이잖아요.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네, 그리고 수기운. 네. 안 그래도 수렴하는데 음기운이니까 수렴의 수렴. 네. 음은 수렴이랬죠, 여러분. 수렴 더하기 수기운, 응축이죠. 응축. 수렴은 금기운이고 응축. 네. 그럼 이건 뭘 의미해요? 굉장히 음의 기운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강한 음의 기운. 네. 그래서 실리적이다. 기본이에요, 여러분. 음이면 실리적이다. 수렴한다. 네. 이 두 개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요. 네. 이 기본 베이스. 네. 그리고 어떤 물상적으로 표현하자라면은 우리 이슬, 네, 뭐 연못, 뭐 이런 걸 의미하죠. 네. 해서 계수는 제가 늘 그런 얘기했죠. 수기운은 일단 현명하다라고 베이스를 깔고 가고요. 또 계수는 이 현명함과 더하기 여기서 변덕이 좀 있을 수 있어요. 네, 변덕스러움. 요거는요, 여러분 여기 체크해 놓을게요. 변덕스러움 체크. 네, 이거 왜 체크해 놓냐면요, 여러분, 이 노란색을 제가 단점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단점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왜냐면 사주로 항상 좋은 것만 보는 것보다도 내가 부족한 부분 혹은 단점으로 발현될 수 있는 것들을 좀 경각심을 갖고 억제할 수 있고 또 그거를 단점을 장점으로 바꿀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보는 거 아니에요. 네, 틀림없이 나쁜 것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뭐 변덕 정도야 뭐 괜찮죠. 네, 요 정도로 해서 계수를 딱 정해 놓고요. 자, 두 번째 묘목은 뭐냐? 음의 목기운. 네. 이 또한도 음의 기운이죠. 기본적으로 실리적이다. 수렴한다. 그런데 목기운은 뭐예요? 용출이잖아요. 우리 용출 이거 진짜 많이 말했죠. 용출한다. 네. 그리고 음의 목기운은요, 기본적으로 또 아셔야 될 게 좀 의존성이 있어요. 의존성. 의존성. 네. 네. 여러분, 제가 노란색으로 한다고 이거 다 단점이 아니에요. 의존적이라는 게 굉장히 장점으로 발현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의존성이라는 게 장점일 때, 장점이라면 이거는 책임 소지가 좀 낮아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내 실리를 챙길 수 있거든요. 의존성이라는 게 나 대장 아니야. 나 말고 나는 참모할래. 네, 이런 것들이 장점으로 나올 수 있어요. 네, 하지만 노란색으로 해놓은 거는 단점이에요. 전반적으로 단점이니 이런 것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하자라는 의미죠. 네. 계수 입장에서 묘목은 식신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다가 하나 더 넣을게요. 네. 천을귀인 있죠? 네. 때문에 수생목 해주는 관계고 거기에도 천을귀인까지 있어서 계묘일주는 인복이 있다. 플러스 인덕도 있다. 인복과 인덕은 좀 달라요. 내 노력으로 생기는 사람의 어떤 복, 그리고 내 노력 없이도 생기는 사람의 복. 뭐 내 노력 없이 생기는 건 뭐죠? 부모님 덕일 수도 있고요. 내 노력 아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이 좀 탁월하다. 네, 이거 장점이죠, 여러분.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네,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계속 쭉쭉 이어가 보죠. 그래서 얘네 둘은 십성적으로는 식신의 관계인데 십이운성적으로는 장생이에요. 장생. 네. 장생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이제 치고 올라가는 영역, 에너지에서. 네, 이제 태어났다 이럴 수 있어요. 약한 기운 아니에요, 여러분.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응애 응애 울잖아요. 약하다고 볼 수 없어요. 이제 태어났으니까. 네, 그래서 충분히 내 일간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일주다. 이렇게 먼저 보시면 될 것이고, 묘, 얘 지장간을 보죠. 갑목과 을목이죠. 네. 얘네들의 관계는 뭐죠? 계수와 갑목의 관계는 상관이죠. 자, 상관입니다. 첫 번째. 얘 당연히 식신이겠죠? 네. 그리고 갑목과 묘목, 또 을목과 묘목, 이 관계를 봤을 때는 12운성적으로 본다면 갑목은 제왕, 식신은 건록에 해당되죠. 네. 그럼 여러분 자 보세요. 기본적으로 나는 장생의 식신의 일주인데 이 관계를 보니 지장간과의 관계까지 제왕의 상관, 건록의 식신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계묘일주는 전반적으로 식상이 굉장히 강한 일주겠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 앞단에서 말했던 거 계수, 묘목의 장점들을 본다라고 한다면 실리적이다. 실리적일 수 있구나. 네. 이것을 우리가 물상적으로 한번 보면요. 자, 계수는 연못, 뭐 이슬 이렇게 될 것이고, 이거 다 더해서 묘목은 어떤 뭐 작은 꽃, 네, 잎, 네, 이거 보세요. 잘 어울려요. 네. 조화롭다. 조화롭다. 네. 내 일주가 조화롭다라는 건요, 크게 모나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인품이 둥글둥글 사랑스럽다. 네. 이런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여러분. 네. 그리고 어떤 표현에 있어서도 표현도 이쁘게 표현해요. 이쁘게. 이쁘게 표현한다. 네. 기본적으로 실리적인 수렴, 실리적인 수렴. 그런데 식상, 표현하고 활동하고 어울리는 거, 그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이쁘게 잘해요. 예, 막 이게 발산하듯이 쭉쭉 막 그런 용출이 아니에요. 이 용출이라고 하는 것. 예. 그렇기 때문에 의존적이라는 게 필요해요. 뭘 의존하냐면 나 혼자 하는 것보다도 어떤 그룹, 단체에서 내가 빛날 수 있는 행동들. 그러니까 빛나려고 하는 것도 아닌데 주변에서 내가 인품이 둥글둥글하고 사랑스럽다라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상관의 제왕이다, 식신의 건록이다, 또 식신의 장생이다. 결국엔 식신이죠. 식상이잖아요. 근데 이 식상의 입장에서 본다면 일간은 뭐죠? 인성이 되잖아요. 얘 입장에서 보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계묘일주분들 중에 수기운이 좀 발달되어 있는 분들은요, 이 식상을 잘 쓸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만약에 진짜 인성까지도 함께 있다라면 잘 쓸 수 있죠. 식상 입장에서 이 인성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교육업에도 탁월할 수 있다.
교육업에도. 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참고 삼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뭐 갑자기 내 일지 기준으로 갑자기 일간이 인성이잖아 이럴 건 아닌데, 식신을 그만큼 잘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업. 네, 여기 조건 다르게요. 조건은 수기운이 좀 많다라. 많다? 아, 많다 안 되겠다. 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방이라고 하잖아요. 방. 네, 나와 같은 세력, 비겁. 네, 이런 것들이 좀 있다라면 교육업도 충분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나에게 없는 기운을 좀 갖고 와보죠. 자, 목, 화, 토, 금, 수. 기본적으로 왕지기 때문에요. 한쪽으로 편향되어 있는 일주가 맞아요. 식상 쪽으로요. 예, 그렇다고 한다는 건 뭐예요? 식상의 기운을 조금 억제하거나 이거를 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좀 많이 소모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너무 편중돼 있기 때문에. 네, 그렇다는 건 목기운은 있죠. 화기운 없죠. 토기운 없죠. 금기운 없죠. 사실 수기운도 그렇게 세다고 볼 수는 없죠. 이 달랑 한 놈이니까. 얘네들을 이제 가져와 보자는 거예요. 육십갑자 기준으로 음의 기운들이기 때문에 음을 갖고 와야 돼요. 천간에 뭐 있죠? 정화 있죠. 기토, 네, 신금. 네, 얘들을 이 일주와 대입을 해보죠. 네, 계묘. 자, 여러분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관계가 됩니까? 네, 얘와 얘의 관계. 네, 또 얘와 얘의 관계를 보면 되죠. 네, 얘는 병의 편재, 그쵸? 얘는 자, 나는 편재, 편관, 편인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 에너지가 어느 정도 되냐? 병이네요. 얘네 둘은. 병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병. 이거 병. 여기. 하락하는 에너지의 거의 끝단에 있죠. 아, 이제 그러면 편재, 편관에 대한 기운은 좀 약하구나. 근데 편인 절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이게 하락하는 곡선의 거의 끝. 네. 아, 굉장히 이거는 미약하다. 편인의 기운은. 그리고 편관, 편재는 좀 약하다라는 거예요. 봐봐요. 이게 다 편으로 돼 있잖아요. 편. 그쵸? 네. 그래서 계묘에 대해서는 사실 올바른 정직, 이런 쪽을 많이 선호해요. 네, 그러니까 약간 잔머리 굴려야지. 그러니까 잔머리가 막 나쁘다고 지금 표현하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굉장히 필요할 때 있잖아요. 그것보다도 좀 올바르게 정직하게. 사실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요, 좀 잔머리 굴리거나 뭐 과감하게 할 깜냥이 안 되기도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이성을 볼 때도 이런 분들 만나면은 훨씬 더 좋아요. 자기랑 잘 맞아요. 예. 어떤 모험가, 모험 안 돼. 네. 나한테 약한 기운이기 때문에 찾을 수도 있어요. 또 사주 구성에 따라서 내가 너무 올바르고 정직하면은 반대 기운도 찾거든요. 예, 근데 기본적으로는 예, 모험심 이런 게 없어요. 예, 그래서 편안하고 평안한 거 그런 쪽으로 좋고, 예, 직업적으로 뭐 교육업 이런 쪽 좋아요. 또 내가 말하고 말로 표현하는 쪽, 이런 쪽도 좋다라는 거예요. 예. 하지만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일주론은 일주론일 뿐입니다. 사주의 전체를 봐야 될 것이고 대운까지 봐야 돼요. 예, 그리고 세운의 운이 어떻게 작용하는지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예, 일주론은 늘 참고, 네, 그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좋아요. 요 단점 제가 체크해 놓은 거 있죠. 변덕이 심하다라는 게 진짜 심한 계수일간인 분들은 계약서 써놓고도 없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 네. 그리고 의존적이다라는 거. 근데 의존적인 장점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책임감이 있어서 좀 자유로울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왜 제가 단점으로 적었냐면요. 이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치고 나가야 될 타이밍이 틀림없이 있어요, 여러분. 내가 강하게 주장해야 될 때, 그럴 때가 있거든요. 네, 그런 쪽에서는 좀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 뭐 요 두 가지 정도면 큰 단점 아니잖아요, 여러분. 네, 요거는 극복하자. 네, 경각심 갖고 내가 이런 경우가 있으면은 한 번 더 생각할 여유를 갖자. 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해서 요청이 있어서 일주론 두 번째 편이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예, 일주론도 이렇게 종종 여러분들의 어떤 요청이나 또 제가 또 다루고 싶은 일주가 있을 때 우리가 또 이제 한 스텝 한 스텝 배워가면요, 또 일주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사주를 일주론으로 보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게 아니고요. 지금 여기에는 음양, 오행, 여기는 지금 12운성, 거기다가 신살까지도 적용이 됐죠. 천을귀인까지도. 네, 그래서 거의 다양한 것들을 다룰 수 있는 의미에서는 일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해서 여러분들 뭐 계묘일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요. 사주세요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시간 아마 지장간으로 찾아뵙게 될 건데, 지장간 한 방에 끝낼 수 있어요. 네, 다음 영상에 만날 때까지 여러분 건강하세요. 저는 사주세요.